네, 안녕하세요. 이촌동 가나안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첼리투스 백일 동 삼십오 층의 C타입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현관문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현관문은 C타입은 약간의 특징이 이제 현관문의 길이가 길다는 것입니다. A타입과 B타입보다는 네, 현관문의 길이가 깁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이렇게 길게 잘 되어 있고, 음, 창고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문을 지나면 이제 C타입의 특징은 복도가 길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이 나란히 세 개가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 뭐 여러 사람의 취향에 따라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은 분양대는 없는 공간을 새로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서 숨은 공간을 찾은 공간입니다. 창고로 사용하기에, 어, 훌륭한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화장실. 여기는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 욕조는 없는 상태입니다. 방을 차례대로 보실 텐데 C타입의 가장 중요한 점은 방이 나란히 세 개 있다는 것이고, 뒤쪽으로 용산역과 여의도 방면 쪽으로 뷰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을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고 뒤쪽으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 이촌동 일대의 전 지역이 지금 보이는 만큼 전망이 좋습니다. 여의도 방면 쪽으로 전망도 매우 훌륭합니다. 어, 최근에 제가 영상을 올린 것 중에 이제 C타입 저층을 올렸는데, 어, 저층에서 보기 힘-, 힘든, 어, 뷰를 이제 C타입 고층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훌륭한 뷰를 가지고 있고, 첫 번째 방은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도, 긴 복도를 따라가서 두 번째 방을 보면 여기는 약간의 정사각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똑같이 붙박이장을 두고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전망이 매우 훌륭합니다. 어, 용산역 쪽으로도 모습이 보이고 아모레 퍼시픽과 용산 미군기지가, 이전한 미군기지가 보입니다. 어, 용산 미군기지는 이제 민족공원 형태로 이제 개발이 될 텐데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미군기지가 더 가까이 보입니다. 실제로는. 그리고 앞쪽에 백삼 동은 삼십육 층이 최고층이기 때문에 조망권의 침해가, 아, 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를 지나서 이제 세 번째 방, 나란히 서 있는 세 번째 방을 보면 약간 각진 모습의 내부입니다. 빌트인 에어컨이 풀옵션 상태로 있고요. 음, 여기서도 이촌동 일대의 전 지역이 보입니다. 전망은 매우 좋습니다. 안방의 모습을 보실 텐데 이제 안방의 모습은 이러합니다. 이 안방도 숨은 공간을 찾았습니다. 이 공간을 확장을 하여서 넓혔습니다. 그래서 이만한 공간을 더욱더 활용할 수 있게끔 공사를 한 집입니다. 세대마다 이렇게 공사를 한 집이 있고 하지 않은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의 모습은 매우 넓습니다. 안방의 view는, 어, 남동향에 가까운 view입니다. 신동아 아파트가 보이고 멀리는 강남의 트리마제와 롯데타워, 그리고 아크로 리버파크의 view는 이러합니다. 네, 안방의 모습은 이렇게 빌트인 에어, 빌트인 에어컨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안방에는 이제 화장실, 안방 화장실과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이제 욕조가 구비되어 있고 매우 훌륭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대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그래서 안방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제, 어, 일단 보시기 전에 C타입의 채광이 이제 남동향에 가깝지만 그래도, 어, 높은 층은 또 햇빛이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일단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이곳은 확장이 된 모습입니다. 네, 거실의 view고, 어, 멀리는 롯데타워와 그리고 트리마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반도 아파트가 있고요. 어, 근처에는 신동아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동작대교 쪽으로는 반포 주공 일 단지와 그리고 아크로 리버파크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은 날이 좋아서 이제 관악산의 모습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 아트월 부분, 티비 놓는 부분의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용산 가족공원, 그리고 중앙박물관, 남산 쪽이 보입니다. 주방의 모습, 그리고 복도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이제 실외기실이고 대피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문을 닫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풀옵션의 상태인데요. 어, 일단 전실에 에어컨이 빌트인이 되어 있고, 그리고 풀옵션의 기준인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수납장과 그리고 삼성 제품의 빌트인 이렇게 있습니다. 네, 주방에 가스 오븐 렌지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마감 형태의 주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풀옵션 기준 중에 하나인 드럼 세탁기가 이렇게 있고, 다용도실인데, 어, 뒤쪽으로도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엌에서 바라보는 전망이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첼리투스 백일 동, 백일 동이 이제 한강변하고 가장 가까운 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백이 동과 백삼 동은 이제 백일 동보다는 뒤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보신 이곳은 백일 동의 삼십오 층의 C타입입니다. 전망 훌륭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입주, 내일 모레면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첼리투스 백일 동, 어, 삼십오 층 C타입의 내부 구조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첼리투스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매물 문의는, 어, 저희 가나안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